아, 중간에 잠시 <laughs> 통신적인 장애로 예, 잠깐 끊겼는데요.
네. 네.
예, 아, 그 여론조사 얘기하시다가 말았으니까 이어서 <laughs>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랬습니다.
예.
네, 한국갤럽에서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는 국정교과서 이제 반대 여론이 육십칠 퍼센트였고, 교육부에서도 어, 자체 조사 결과 육십사 퍼센트가 반대하는 것으로 대정부 질문 때 장관도 또 총리도 그렇게 보고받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번에 이제 지금 말씀하신 이천십팔 년부터 국검정 혼용하겠다고 하고 지금 올해부터는 연구학교를 지정하겠다고 하면서 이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여론을 수렴을 했더니 찬성이 육십삼 퍼센트가 됐다. 이렇게 역전된 발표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했더니 이제 교육부 장관도 사실 이틀 만에 그렇게 찬성 여론이 교육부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들어온 것은 좀 믿기 어렵다는, 아, 본인도 그렇게 이제 좀 믿기가 힘들다, 아, 조작될 우려성이 있다는 식의 그런 취지의 말씀을 장관이 직접 하셨는데, 아, 실제로는 이렇게 국민 여론이 대다수가 반대하고 국정화 자체가 잘못된, 아, 시대에 그 거스르는 그런 정책임을 강조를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대정부 질문에서 교육부 장관에게 여론을 수렴하고 학교 현장의 혼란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고 했는데, 그 찾은 게 내년부터 국검정 혼용이고 올해 연구학교 지정이라는 거죠. 그거는 앞뒤가 안 맞는 거고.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이제 따져 물었는데, 교육부 장관은, 어, 그냥 일 년 유예를 하는 선에서 교육부 입장을 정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제가 이제 좀 추측컨대. 그런데 이 교육부의 공식 입장을 발표하기 전에 새누리당과의 당정 협의나 총리하고의 그런 협의 과정에서 어, 이렇게 아까 박근혜 대통령의 신념으로 추진해왔던 국정교과서를 그냥 일 년 유예할 수는 없다는 그런 그 정치적 이, 어, 강행, 이런 의도가, 어, 교육부 장관에게 좀 압-, 압박을 했던 게 아닌가. 그래서, 어, 그날 교육부가 입장 발표하기 전까지 굉장히 실무적으로 좀 혼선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김병욱 의원이 십오 분 전에 낸 보도자료와 십오 분 후에 낸 보도자료 내용이 다르다, 이런 걸 상임위에서 묻기도 하고 했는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면, 아, 본래의 이 국정교과서를 하려고 했었던 정치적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일 년 유예한다는 거는 사실은 사실상 이제 국정교과서가 폐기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끝까지 뭔가 국정교과서를, 어, 써야 한다는 그런 일부, 이 황교안 총리라든가 새누리당의 일부 의원들의 이 압박이 이 교육부 장관으로 하여금 그 부분들을 좀 소신을 버티지 못하게 한 게 아닌가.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금 내년부터는 국검정 혼용하겠다는 건데, 국검정 혼용하려면 이제 교육부 장관 고시도 바꿔야 되고 하지만 무엇보다 혼란스러운 거는 그 피해를 보는 건 학교에 있는 학교에서 배우는 학생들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국검정 혼용을 같이 쓰는 나라는 몇 나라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저희는 이제 정부가 바뀌면 국정교과서는 마땅히 폐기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 지금 문제는 이제 올해 이천십칠 년 올해 연구학교를 지정해서 그 연구학교가 되면 국정교과서를 가르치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정말 그 교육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교육부에서 이렇게 꼼수를, 그러니까 약간 잔수를 이렇게 방안으로 낸 것에 대해서 정말 유감스러운데, 연구학교는 통상 이 승진 가산점, 교사들의 승진 가산점을 주게 돼 있어요. 일 점 정도를 준다고 하는데 교육부 장관의 연구학교로 지정이 되면, 그런데 교감이나 교장이나 승진할 때는 영 점 영일 점 차이로 그 승진의 이, 이 순서가 바뀌기도 하고 엄청 심하게 이 민감하게 선생님들이, 예, 그렇죠.
큰 특혜라는 말씀이시죠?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이제 일 점이 굉장히 큰 점수 가산점이 되고 또 연구학교로 지정이 되면 한 천만 원 정도의 예산 지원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국정교과서는 아, 무상으로 이제 아이들에게 나눠주겠다고 하는 건데, 이게 사실은 이런 승진 가산점이나 돈으로 그런 것을 미끼로 삼아서 학교의 선생님들이나 교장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을 거의 약간 매수하려는 그런 꼼수가 아닌가. 그래서 연구학교로 어, 지정, 신청을 하는 모든 학교를 그냥 연구학교로 다 받아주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교육부는. 근데 원래는 다른 프로젝트의 연구학교를 하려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그래서 몇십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연구학교로 지정이 되면 그만큼의 연구에 필요한 예산도 지원하고 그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선생님들은 가산점도 주고 그러는 거거든요. 치열한 경쟁을 뚫고 그만큼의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이 국정교과서는 무슨 연구 목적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국정교과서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 학교에서. 그래서 아무런 가산점을 주거나 뭐 특혜를 줄 일도 없고, 그러니까 그것을 명분 삼아서 국정교과서 가르치는 학교를 더 많이 늘리겠다는 뜻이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은 뭐 유예했다고는 하지만 연구 학교를 더 많이 신청을 받아서 학교에서 이 국정교과서를 가르치겠다, 국정교과서를 강행하겠다는 것에 다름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저희 야삼당과 시민사회 단체와 또 열세 개 교육청의 교육감님들과 저희가 비상대책회의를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거기서는 이 연구학교를 어, 지정하는 법적 절차나 이런 거를 지금 면밀하게 살피고 있고, 학교 운영위원회와 학교 교사들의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해야지만 연구학교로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원래 지금 법에 적시되어 있는 절차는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절차를 확실하게 요구를 해야 될 것 같고, 더 중요한 것은 연구학교가 되면 이렇게 불량투성이의 국정역사교과서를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학교라는 그런 불명예를 그 갖는 것이기 때문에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이 국정교과서 연구학교를 신청하지 않도록 적극적인 의견 개진을 부모님들이 관심 갖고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제가 꼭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곧 교육부에서 앞으로 연구학교 지정 절차에 대한 일정이나 이런 추진 계획을 발표를 할 텐데요. 그것을 보시고 각 학교의 학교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학교는 적어도 그런 연구학교로 신청해서는 안 된다는 뜻을 좀 강력하게 선생님들과 교장 선생님들과 함께 좀 아, 요, 요청을 해주셔야지 이 국정교과서가 이렇게 잘못된 교과서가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 배우지 않도록 그렇게 함께 좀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연구학교라는 것이 이제 표면적으로는 국공, 국공정 혼용에 대한 연구지만 사실 국정교과서를 그, 그 권장, 권장이 아니라 뭐 권장이란 표현이 제일 맞는 표현이겠죠.
사용하는 거죠, 그냥. 네, 네. 예, 네.
그런, 그런 거니까 아마 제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학교에서 이제 교사들의 어떤 투표도 중요한데 그 조직 자체가 또 반대를 하거나 그러기가 또 위에서 결정되면 또 그런 것도 또 있지 않습니까? 학교라는 조직 사이가 또 그런 것도 문제가 돼서 아마 운영위원회에서 좀 많이 힘을 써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은 들거든요.
예, 원래 그 연구학교가 되기 위해서는 학교 운영위원회와 네.
예.
교사들의 에, 과반 이상의 찬성을 그 거치게 돼 있어요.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생략하고 그냥 교육부에서 교육감이 추천하는 학교는 무조건 다 연구학교로 지정해 줄 수 있다.
음.
그런 절차를 그 다 밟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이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부분을 아, 반드시 학교 운영위원들과 교사들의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야 된다고 어, 요구하고 있는 거고, 어, 또 법으로도 그렇게 보장돼 있기 때문에 장관도 그렇게 하겠다는 상임위에서 그런 답변을 한 바 있고요. 아, 더 근본적으로는 그런 식으로 꼼수를 부려서는 안 되죠. 어떤 아이들은 왜 무슨 그 마루타도 아니고 왜 어떤 아이들은 국정교과서를 이렇게 에, 불량투성이에 오류투성이의 국정교과서를 자신의 의사나 어, 교사의 의사와 관계없이 배워야 합니까? 그거는 아, 학교 현장에서 그런 일이 없도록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이 관심 갖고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신년 때문에 이제 시민들과 좀 인터뷰를 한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한 고등학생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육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당사자고 우리가 전문가인데 우리의 목소리가 너무 없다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현장에서 좀 많이 교문위에서도 활동하시니까 많이 들어보시, 보셨겠지만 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이 교과서와 관련해서 마지막 질문인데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그냥 시청자께서 또 질문을 주신 건데 아까 여론조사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대정부 질문 때 육십칠 퍼센트 부, 부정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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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한국 갤럽에서 조사한 결과는 반대가 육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어, 장관, 교육부 장관에서 육십삼 퍼센트.
교육부에서는 육십사 퍼센트. 네.
근데 두 분이 다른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그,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부정적인 여론 때문에 그렇다는데 장관께서는 또 이 정도뿐이 아니다, 뭐 이런 식의 뉘앙스로 말씀하신 거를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네. 대정부 질문에서?
네, 예, 예. 좀 뉘앙스가 좀 달라서 <laughs> 네, 그랬다고 제가 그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떤 상황이었나 이렇게 궁금하시다고.
어, 그랬나요? 어, 예.
<laughs> 예, 예, 똑같은, 아니, 그러니까 삼 퍼센트 차이잖아요.
<laughs> 아니, 예.
삼 퍼센트 포인트 차이인데 그거 가지고 왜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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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그 상황이 다른 상황이 있었나? 뭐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예,
음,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육십칠 퍼센트고 이 정도 되면은 국정교과서는 이제 폐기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총리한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장관께도, 어, 이렇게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국정교과서 논란이 됐을 땐 찬반이 거의 비슷한 사십 퍼센트 고 안팎의 수준으로 거의 비슷했거든요. 찬반 여론이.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국정교과서가 왜, 어, 나쁜지, 어떻게 이런 역사를 그 왜곡하고 있는지가 알려지면서 반대 여론이 높아지고 이 차이는 찬반 격차는 훨씬 더 많이 벌어지고, 어, 그것을 교육부 장관도 알고 있어요. 인정을 했고. 그리고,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교육부 장관이 이, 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여론 수렴을 하겠다고 하고, 교육부의 입장은 국민들의 여론을 충분히 수렴하고 학교 현장의 혼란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채택하겠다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반대 여론이 많으니까 그 민심을 수렴한다고 했으면 이 반대 여론이 찬성보다 몇 배, 지금 찬성이 십칠 퍼센트고 여론 이제 반대가 육십칠 퍼센트였다고 하면 그 단순한 갤럽의 조사만이 아니라 대다수의 여론조사의 결과가 그랬거든요. 찬반 여론, 그리고 또 서명을 한 거를 전달했거나 이런 것들도 그렇고. 그런데 결과를 발표할 때는 이게 뒤집어진 거죠. 교육부 사이트에 찬성, 여, 찬성 입장을 이틀 만에 육십삼 퍼센트가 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것 자체를 교육부 장관조차도 믿기 어렵다. 조작의 우려 가능성이 있었다고 본인도 인정을 했듯이 어, 전체적인 여론조사의 결과는 반대가 육십사 퍼센트에서 육십칠 퍼센트 정도로 높았고 찬성은 뭐 십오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 요 정도 사이였는데 교육부 사이트에 들어온 여론을 반영하겠다고 자기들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사이트에 이틀 동안 집중적으로 찬성 여론을 조직화해서 실제로 이십삼 일 이후에 결과를 발표할 때는 찬성이 육십삼 퍼센트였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신뢰할 수 없는 어딘가에서 의도적으로 그 이틀 동안 집중적으로 찬성 여론을 만들어서 교육부가 발표할 때 이렇게 민, 여론을 수렴했다고 그런 명분을 쌓기 위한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거는 본인도 인정했듯이 객관적인 민, 그러니까 의견 수렴 절차는 아니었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제 잘못된 건데 그것을, 어, 마치 이제 제대로 여론 수렴을 한 것처럼 포장하고, 그리고 학교 현장의 그 혼란을 막겠다고 했는데 혼란을 지금 가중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장관이 그 두 가지 약속했던 것을 다 지키지 않고 지금 국검정 혼용이라든가 연구학교라든가 그리고 찬반 여론에 대한 그 잘못된 이 데이터라든가 이, 이런 것에 대해서 저희는 이제 교육부 장관이 일차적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아, 본인이 약속한 대로 지키지도 못했고 이렇게 꼼수로 국민들을 또 학교 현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 이준식 장관이 스스로 물러나야 된다. 아, 그래서 해임 건의안까지도 지금 야삼당은 그 요청을 하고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게 그 법, 그 법대로 진행할 것, 그리고 기준 자체를 어, 좀 강화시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고, 이제 교육부 장관의 장관 해임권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계신 건가요?
법은요, 사실 저희가 이제 그 국정교과서 금지법을 음.
예.
이제 상임위에 상정을 했는데 이게 여당, 그러니까 새누리당에서 이 바로 상임위에서 심의 절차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안건조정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안건조정위원회로 이 안건을 그 신청을 하면 구십 일이 지나야지만 그 다시 이제 상임위에서 그 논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국정교과서 이 금지법을 저희가 상임위에서 안건 상정해서 논의를 하려고 했더니 새누리당이 안건조정위원회로 회부를 해서 구십 일을 기다려야 됐어요. 그 구십 일이 이제 이월 이십일경이 되는데, 아, 지금 이제 새누리당 의원들이 뭐 탈당하고 이제 이런 그 정당의 변화가 있어서 안건조정위원회가 여섯 명으로 구성되게 돼 있는데 과반이 제일 당이, 세 명이 제일 당이 맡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제일 당이 됐기 때문에 세 명이 안건조정위원회에 들어가면 이제 아, 여섯 명 중에 세 명은 이제 다른 당에서 들어오게 되는데, 저희는 이 세 명의 구성이 이제 여야 합의가 돼야 되겠지만 국민의당이 한 명이 들어오면 안건조정위원회의 구성이 야당이 다수를 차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월 이십일까지 기다리지 않고 일월 임시국회가 열리면 이 국정교과서 금지법을 안건조정위원회에서 다시 상임위로 이렇게 회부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하고, 상임위에서 이 국정교과서 금지법을 통과를 시켜서 신속하게 국정교과서 자체가 폐기될 수 있는 법적 조치들을 국회 차원에서 이제 추진을 이렇게 하고자 지금 준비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법적으로는 근본적으로 국정교과서를 폐기하는 그런 절차가 될 것이고, 교육부 장관에게는 이 모든 이 혼란과 잘못된 정책에 대한 책임을 물어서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당장 벌어지고 있는 연구학교 지정과 관련해서는 선생님들과 학부모들께서 관심 갖고 참여하셔서 이렇게 연구학교로 지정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노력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역, 국정교과서 관련해서는 뭐 이쯤에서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어, 최순실 게이트 예, 관련해서는 이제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예, 교문위 소속 의원이시니까 그 교육 문제, 교육 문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순실 씨 딸인 정유라 씨가 이제 긴급 체포됐는데 사실 학생들이 촛불 집회에 많이 나오게 된 결정적인 계기로 이제 부정입학이 가장 큰 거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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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관련돼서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뭐 한번 생각을 해보신 점이 있다면.
네, 네. 그 이제 정유라 학생의 부정 입학과 또 학사 관리가 이 비리 투성이였잖아요. 오늘 이제 그 교수님도 구속이 됐는데, 아, 우리는 적어도 교육에서만큼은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와 기회가 보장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 돈과 권력에 의해서 아, 공정성과 투명성이 완전히 훼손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과 또 학부모들과 다 분노할 수밖에 없었고, 이것은 반드시 바로 잡아야죠. 아, 그래서 이미 법적으로는 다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고 어, 권력과 돈 앞에서 편법과 탈법과 이런 것들을 이 비리를 이 자행을 해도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고 오히려 압박을 받아서 그런 행동을 하게 만드는 이 구조 자체를 어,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책임지고 책임을 물어야 될 사람들은 반드시 어, 법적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어, 정말 다른 부분도 아니고 우리 아이들이 이 미래의 꿈을 펼쳐나갈 이 중고등학교 대학의 청년들의 이런 아, 기회의 공정성과 절차의 투명성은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켜내야 될 저희들의 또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편에서는 또 이제 교수들, 총장들, 그리고 학생들 이런 그 대학의 민낯이 드러난 게 아니냐 뭐 이런 지적들도 있습니다.
네. 네.
아마 말씀하신 대로 법적으로 좀 투명한 뭐 그런 조치들이 조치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도록 하는 방법이 그러니까 그렇게 돼야 된다라는 말은 항상 하지만 문제는 항상 일어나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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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떤 차원의 활동이 할 수 있으실지 좀
사실은 네. 이제 대학의 특히 체육이나 이제 예체능 분야는 그동안에도 굉장히 이런 입시 부정이나 비리 문제들이 뭐 빈번하게 있어 왔었고요.
음,
이제 그런 데서 굉장히 무슨 솜방망이 처벌처럼 그냥 일회적으로 이렇게 약간의 징계 받았다가 교수들도 다 그냥 없던 일로 되고 이, 이런 게 에, 이런 문제를 반복적으로 되풀이하게 만드는 원인이 됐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교육부가 이 어, 주무부처로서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예를 들면 대학에서는 대, 대학의 재정지원 사업들을 이대도 그래서 이제 많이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재정지원 사업을. 근데 그런 어, 사업에 대한 그 기준과 또 예산과 이런 것들을 이제 지원을 해주는데 이, 이렇게 부정 비리가 발생한 학교에 대해서는 어, 그런 예산의 지원이라든가 어, 사업의 이 그 혜택 이런 것들을 엄정하게 중단시키고 확실한 그 학교의 책임을 어, 지게 하는 것이 일차적으로 좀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입학 취소가 가능하도록 그런 부정과 비리가 있는 경우에 학칙도 학교마다 좀 아, 다시 개정해서 어, 그런 공정성과 투명성이 보장될 수 있도록 그 학칙을 개정하고 학교 내에서의 노력을 할 것과 교육부의 관리감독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명시적으로 어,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또 하나는 학교의 운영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폐쇄적이고 학생들의 참여가 제대로 보장되어 있지 않거든요. 학교의 사실은 교육의 주체고 주인들은 또 학생들인데 학생들이 학교의 학사 행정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주인으로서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통로가 없고 참여할 수 있는 구조가 안 돼 있어서 저는 아, 이렇게 대학 사회가 비민주적이고 권위주의적인 풍토 속에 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좀 더 민주적이고 참여하는 학생들의 참여가 보장될 수 있는 방식으로 학교의 운영 시스템을 바꾸는 게 또 필요하지 않나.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아, 제도적으로 학교 내에 이 제도 학칙으로 이제 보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도 법적인 그 개정, 학교 자체 내에 아, 학칙의 개정 이런 것들을 좀 아, 논의하고 대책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뭐 당장 막 한 번에 없어지진 않겠지만 꾸준하게 좀 국회에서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마지막 질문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어떻게 될 거라고 이 뭐 예상하시나 전, 전망 같은 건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네.
아, 지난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그 촛불 집회에서도 이 헌재의 이 조기 탄핵을 요, 요구하는 그 촛불 민심이 굉장히, 아, 이렇게 타올랐고, 또 그렇게 되면 이제 대통령 선거도 이제 빨라지게 되지 않습니까? 아, 헌재에서도 지금 법리적인 이제 검토와 또 실질적인 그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 천만 민심의 그 표현들, 목소리들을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법리적으로도 가장 또 이 헌법재판관들은 민감하게 법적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이 국정 운영을 어떻게 잘못하고 그것이 정말 헌법의 어떤 부분들이 위반돼 있었던 것인지를 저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조기 이 탄핵 결정, 국민들의 민심을 잘 이 경청하고 제대로 된 헌재 판결이 조속히 나올 것이라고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방송 중에 유은혜 의원님을 지지하신 분들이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유은혜 의원님 화이팅, 하트 뿅뿅 이런 거 <laughs> 많이 올라오시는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 새해는 아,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라는 정말 헌정사상 이렇게 이 국정농단 사태는 저희가 경험하기에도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많이 걱정하고 또, 어, 이게 정말 이러다가 나라가 이게 정말 어떻게 제대로 잘 될까 이렇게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저는 아, 지난 이제 십 차까지의 그 촛불 민심의 현장에서 아, 국민들의 그런 뜨거운 열망을 함께 느낄 수 있었고요. 그것은 아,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의 대통령을 누구로 다시 바꾸냐를 넘어서서 대한민국을 정말 새롭게 아, 대다수 서민들, 국민들이 아, 더불어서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 그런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는 염원이 이렇게 모아진 것이 광장에서 표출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헌재 판결 이후에 이제 육십 일 내에 대통령 선거를 하게 돼 있고, 어, 올해는 그래서 반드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정부로 정권을 교체해서 우리, 어, 꿈꾸는 아이들, 대다수 국민들이 마음 놓고, 어, 서로, 어, 행복하게 격려해주면서 배려해주면서 소통하면서, 어, 살 수 있도록 새로운 이천십칠 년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바람을 갖고 이제 새해를 시작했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그런 희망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긴 시간 바쁘신데 아까 말, 말했듯이 뭐 아이돌 일정을 소화하고 계시는 유 의원님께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어, 새해 희망을 좀 얘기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정말 국회 차원에서 정치를 하시니까 또 많은 그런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분과 인터뷰를 또 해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